자, 안녕하십니까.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제가 또 이렇게 차 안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자, 입춘이 지나서 지금 날씨가 좀 많이 풀렸습니다. 그래도 좀 따뜻해졌어요. 우리 고객님들 한 겨울 내내 추운 겨울 고생 많으셨습니다. 자, 일단 저희 고객님이 신용점수가 지금 살아나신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. 지금 고객님은 오늘 캐피탈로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. 지금 중요한 게 잡힌 건 무거래자, 그러니까 거래가 많이 없었다라는 내용이 나왔고, 그리고 지금 신용카드도 쓰지 않으시고, 그리고 직장보험도 가입이 되지 않으셨기 때문에 우리 캐피탈사에서 봤을 때는 소득이 지금 확인이 안 된다라는 내용이 나왔었고요. 신용점수는 많이 올랐습니다. 지금 800점대를 유지하고 계시고, 지금 신용점수를 잘 관리를 하셔가지고 저희가 금리까지도 잘 맞췄습니다. 캐피탈로 진행을 할 겁니다, 오늘. 그래서 고객님은 지금 성남에 계시고요. 남성분이십니다. 그래서 오늘 저를 만나 뵈러 아마 같이 수원에서 만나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아직 승인이 난 부분, 그리고 차량 할부 한도, 차량 이전비, 그리고 뭐 차량 대금 이런 부분까지 다 나왔는데, 고객님한테 한번 또 여쭤보고 또 고객님한테 말씀드리고 저희가 또 수원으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보세요. 네, 식사하셨습니까? 일단 저희가 반가운 소식입니다. 차량 대금하고 이전비까지 다 나왔어요. 그리고 몇십만 원 안 되지만 <laughs> 조금 남은 금액은 또 여유자금으로 좀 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로 저희가 지금 넘어갈 건데, 차가 수원에 있어요. 그리고 성남에서 수원까지는 가깝죠. 아, 그러면은 수원에 SKV1이라고 있어요. 네, 골로 지금 오시면 저도 지금 출발할 거거든요. 저희도 이동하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리니까 제가 먼저 도착해서 차를 먼저 좀 검찰을 하고 있을게요. 알겠습니다. 오늘 저희 영상 많이 보셨죠, 우리 고객님? 처음부터 보셨다고 하셨으니까 오늘 오시면 오늘은 영상에 나오실 겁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카메라 들고 갈 겁니다. 알겠습니다. 어색하죠, 이렇게 보니까. <laughs> 자, 여기 고객님 저보다 키가 크시니까 여기 카메라가 다 당길지 모르겠다. 드디어 만났습니다.
네,
자, 일단 저희가 차 찾는다고 지금 너무 헤맸고 고객님이 같이 찾아주셔서 차는 찾았습니다. 일단 방금 걸어오면서 이런저런 좀 얘기를 나눴었는데, 기존에 원래 고객님이 다른 업체에서 차를 사셨다가, 그러니까 뭐 차량 자체가 마음에 안 드셔가지고, 그러니까 그게 2년 전인가요?
네, 네, 네. 네, 2년,
아, 2년 전에. 2년 전에 차를 구매하셨다가 그 차를 두 달 타고 손해 보시면서 반납하시고, 그럼 저희 혹시 마이드림카는 처음부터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다고 하셨는데, 그러면 혹시 어떤 부분이 좀 좋은 부분이 있었을까요?
네, 다시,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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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계속 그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이제 보다가 그 여러 저기 뭐 사람들 하시는 거 보고 믿음이 가서 저도 아, 여기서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했는데 오늘 잘 돼서 좀 기분 좋습니다.
일단 이렇게 그래도 저희가 실제로 만났습니다.
네네.
<laughs> 이게 방송 매체가 참 재밌죠?
네네네.
맨날 영상에서만 보다가 지금 제가 옆에 있습니다.
네, 아, 네.
그죠? <laughs> 원래는 저희가 항상 편집자분이 있는데 편집자분이 지금 편집하느라 바빠가지고 제가 오늘 또 이렇게 직접 카메라를 들고 오늘 수원까지 왔습니다. 고객님은 지금 성남에서 택시비 4만 원을 드리고 수원으로 오신 거고요.
네.
일단 차는 오늘 아까 제가 G80 혹시 이렇게 큰 차로 보는 이유가 있으실까요?
네. 어,
덩치도 있고 어머님도 이제 무릎도 안 되시고 그래서 여행 같은 경우도 이제 자주 가고 네, 그렇게 하려고
아, 부모님 모시고 이렇게 따로 이제 여행 다니시면서 좀 편안한 차량, 그 뒷자리가 좀 넓은 차량.
네네. 네. 네네.
야, 어머님이 이제 나이 드셔가지고 호강하시겠는데요?
네.
<laughs> 오늘 저희가 카메라를 잡아주실 분이 없어가지고 조금 미흡하게 촬영을 했는데 아마 고객님이 이제 요청하셨던 모든 부분들은 저희가 사실상 다 해결을 해드렸습니다.
네네네네네.
오늘은 고객님 차량 대금 그리고 이전비까지 모두 다 해결을 해드렸고 지금 보험까지도 다 가입을 해드렸고 보험까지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.
네네. 네. 네.
이제 어머님하고 타시면서 정말 뭐 여행도 많이 다니시고 아마 어머님하고 계시면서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네. 네.
2024년도가 지금 밝았고 지금 딱 설이 끝난 다음날 지금 방문해 주신 거고, 그래도 이렇게 기대면이 아닌 또 성남에서 가까이 오셔가지고 또 얼굴 뵙고 진행하니까 저희 또한 편안하게 해드렸고, 제가 사실상 지금 영상 찍느냐고 고객님하고 얘기도 많이 했지만 영상 찍느냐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약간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네. 네네네. 네. 네네. 네. 아, 예.
생각 없습니다. 네.
잘 타시고 항상 저희 마이드림카에서는 우리 고객님들의 뭐 중고차 할부가 가능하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네.
직접 오셔가지고 하신 만큼 또 많은 분들 소개해 주신다면 제가 실망시키지 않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